독일 프로축구에서 활약하는 축구대표 구자철 선수가 전투기 조종사로 변신했습니다. 공군 원사 출신 아버지를 둔 청년답게 빨간 마후라가 잘 어울렸습니다. 구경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난생 처음 타본 헬기에서 신기한 듯 땅을 내려다보는 구자철. 들뜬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취재진 앞에서 말춤도 춥니다. 독일 분데스리가 휴식기를 맞아 귀국한 구자철은 본격적으로 공군 홍보대사 활동에 나섰습니다. 공군의 상징인 일명 빨간 마후라를 하고는 멋진 포즈를 취하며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로 전진하는 전투기에 올라타는 이색 경험도 했습니다.
태극기만 보면 눈이 돌아갑니다. 예, 그만큼 자부심이 아주 강하고요. 어, 대한민국 공군 그리고 국가대표 축구선수로서 아주 자랑스럽게 지금 태극기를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팬들과 함께 즐거운 한때도 보낸 구자철. 분데스리가가 아닌 말로만 듣던 군데스리가를 경험하며 내년 초 재개되는 정규리그에서 최고 활약을 다짐했습니다.
어, 이번 시즌 남은 그러한 기간 동안 제가 갖고 있는 역량을 다 쏟아붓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생각 갖고 있고요.
뱀띠인 구자철이 계사년인 내년 비상하는 전투기처럼 그라운드를 호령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엠비엔 뉴스 구경호입니다.